네, 안녕하세요. 정원수족관입니다. 네, 그 많은 분들이 전화가 와서 어, 명절 때 과연 이 긴 연휴 때 어떻게 하면 에어를 관리할 수 있을지, 물고기들을 관리할 수 있을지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두 개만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집을 비우시기 전 반드시 환수가 꼭 필요합니다. 자, 떠나시기 하루 전날 환수를 반드시 삼십 퍼센트 이상 해주시고요. 자, 두 번째는 그러면 애들 사료를 어떻게 할까요? 먹이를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너무 많은 먹이를 한꺼번에 주시면 긴 연휴가 끝나고 돌아왔을 때 에어들이 병에 걸리거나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럴 경우 어떻게 하느냐? 자, 전날 환수를 해준 깨끗한 물에 굶기시는 게 정답입니다. 자, 애들이 굶어서 죽는 건 아닌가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있을 텐데요. 자, 열대어들 구피의 경우 일주일을 금식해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자, 물론 치어들의 경우에는 어, 너무 오랜 시간 장기간 금식을 시키면 네, 안 좋을 수가 있어요. 퀄리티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문제가 생길 수는 있습니다만, 준성어 이상, 유어 이상의 개체의 경우에는요, 일주일 굶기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어, 이, 삼 일치 먹이를 한꺼번에 넣어주고 가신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한 끼에 먹을 수 있는 양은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가라앉겠죠. 가라앉아서 부패가 되기 시작해요. 그러면 물이 더러워지겠죠. 사이클이 깨집니다. 그래서 갔다 오면 에어들이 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요. 차라리 굶기시면 자, 그런 부분을 줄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금식시키시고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물론 시중에 나와 있는 위큰드 사료라고 해서 오랜 시간 방치해 두어도 문제가 없는 사료들이 있습니다만, 어, 더 좋은 방법은 그냥 금식을 시켜주시는 방법이 가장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러기 위해선 반드시 전날 환수를 해주시고요. 왜냐? 금식시켜주시는 또 하나의 이유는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없잖아요. 어항 물이 어, 깨지면 바로바로 환수해 주시면 되는데 며칠 비워두셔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부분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긴 연휴 기간에는 보일러를 켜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히터를 꽂으셔서 이십사 도에서 뭐 육 도, 칠 도 사이를 맞춰놓고 설정해놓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네, 굉장히 쉬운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긴 연휴 기간 전에 반드시 환수를 해줘라. 두 번째, 먹이를 많이 주지 말고 금식을 시켜라. 네. 금식시키는 또 하나의 이유 중에 하나가 애들 약욕을 하거나 병 치료를 할 때 금식을 시키면 조금 더 호전 속도가 빠릅니다. 회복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금식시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굶기셔도 되니까, 어, 긴 연휴 가족들과 좋은 귀경 귀성길 보내시고요. 음, 에어들 건강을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